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삼월 이십삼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아이폰 십사 라인업 소식 이어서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아직까지 출시 일정까지 많이 남아있기에 참고만 해주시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전에 아이티 매체 나인티원 모바일스를 통해 유출된 프로 라인업의 캐드 도면은 조작된 캐드 도면인 것이 여러 유출가들을 통해 확인되었다는 내용 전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안드로이드 폴리스 프리랜서 기자 맥스윈바흐를 통해 이번 아이폰 십사 프로 라인업에 다른 캐드 도면 이미지가 유출되었는데 확인해보시면 작년에 Twitter 아이티 울트라 존 프로스가 공개했던 노카툭티 디자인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달 정도의 정확한 디자인 도면이 나올 것으로 보인다고 언급하고 나인티원 모바일스가 공개한 캐드 도면은 합성 사진이라고 언급했던 Twitter 아이티 울트라 슈림프 애플 프로는 이번 캐드 도면에 대해서 가짜라고는 언급하지 않았고 그 차후에 조금 더 자기 자신도 자세하게 언급하겠다고 트위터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바뀔 수 있는 사항이지만 현재 상태에선 맥스 와인바흐를 통해 공개된 캐드 도면이 이번 아이폰 십사 프로 라인업 디자인이 될 것이 유력해 보이며, 해당 캐드 도면에서는 기존 나인티원 모바일스에서 공개했던 캐드 도면보다 조금 더 상세하게 표시가 되었는데 전체적으로 기기가 더 두꺼워졌고 카툭튀도 더 커진 상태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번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의 두께는 칠 점 팔오 밀리미터로 칠 점 육오 밀리미터였던 아이폰 십삼 프로 맥스보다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더 두꺼워졌으며 카툭튀는 사 점 일칠 밀리미터로 삼 점 육 밀리미터였던 아이폰 십삼 프로 맥스보다 훨씬 더 두꺼워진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육 점 일 인치 프로 모델인 아이폰 십사 프로 또한 프로맥스와 같은 카툭튀 두께와 기기 두께를 가진 것으로 보아 이번에도 프로와 프로맥스 간의 카메라 차이는 없을 것으로 보이며, 기존에 언급된 내용에 따르면 이번 아이폰 십사 프로 라인업에서는 사십팔 메가픽셀 메인 카메라 센서가 탑재된다고 언급된 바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출시될 애플워치에 관하여 이전에 못 전해드린 소식 추가로 전해드리자면, 먼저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 에잇이 구월 정도에 발표가 되면서 기존에 출시됐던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는 단종될 것이라고 애널리스트 밍치궈를 통해 언급되었습니다. 이는 이번 유월 더블유더블유디씨 이공이이에 발표가 되는 워치오에스 나인이 하드웨어적으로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에서 지원하지 않는 부분도 있고 현재 보급형인 애플워치 에스이 모델도 있기 때문에 단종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블룸버그 기자 마크 거맨에 의하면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 에잇 외에도 새롭게 업데이트된 애플워치 에스이도 출시가 될 것이라고 언급하였으며, rugged형 애플워치에 관해서도 여전히 출시될 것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애플워치 세븐에서는 애플워치 식스에 탑재가 됐던 동일한 칩셋이 탑재가 됐지만 애플워치 에잇에서는 새로운 칩셋을 탑재하고 이를 통해서 활동 추적 기능 부분에서 크게 개선될 것이라고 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까지만 전해드리도록 하겠으며, 더 추가적인 소식이 있을 경우 차후 테크투데이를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